차 조심해. 오늘 뭐, 뭐 한대? 유치원에서?
몰라. 아우, 귀가 너무 시려워.
귀?
어, 으, 어, 귀가 너무 시려워서 아파.
이걸 땡겨야지. 그래야 이게 딱 잡아, 잡아주는데.
알겠어.
해?
어,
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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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이. 요 정도만 하지. 응. 빨리 가야 돼.
달려갈까?
달려가면 위험해. 이렇게 추운 날에 달려가면 크게 다쳐. 겨울에는, 음, 음.
부지런히 걸을까?
겨울에는 뛰지, 뛰면 안 돼. 부지런히 걸어. 이런 걸 뭐라고 하는지 알아? 빨리 걷는 거?
응.
경, 경보.
뭐라고? 정보가 뭐야?
빨리 걷는 거야. 어? 문 열려 있나 봐. 부지런히, 부지런히, 부지런히.
뛰면 안 된다며.
빨리 걷는 거지.
아,
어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아싸, 아싸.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네, 네. 은희야, 재밌게 놀아.
어.
음.